안녕하세요. 배우 김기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중3 때부터 했으니까 뭐 26, 7년 된 것 같은데요. 그냥 <laughs> 오래 했죠. 제가 무명이 좀 길었는데 그 무명을 없애줬던 또 오해영이란 작품이 있고, 그 다음에 도깨비, 최강배달꾼이란 드라마가 있었고, 백일의 낭군님, 신의 퀴즈, 청춘월담, 그 다음에 최근 들어서는 7인의 탈출, 요즘 유독 저를 많이 이뻐하는 캐릭터가 있어요. 힘센 여자 강남순의 황금동이라는 병약한 아들 역할을 했었거든요. 요즘 힘들다는 말 많이 하잖아요. 공감도 했고 되게 재밌게 봐주셨던 것 같아요. 또 보시는 분들마다 힘들어 대사 한 번만 쳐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아, 힘들어. 진시황처럼 살고 싶지 않아. 빡세, 그런 인생. <laughs> 네. 아, 참 제 뒤로 보이시나요? 여기가 웅도입니다. 웅도. 곰이 웅크리고 있는 모습이라고 해가지고 곰섬이라고도 불리는 곳이고요. 제가 지금 여기는 바닷속을 걷고 있습니다. 사실 물은 없고요. 지금 모세의 기적처럼 하루에 한 2번 정도 물이 빠지는데 그때 이제 이 길이 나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길을 걷고 있는데 저쪽으로 가면 조도가 있는데 웅도와 조도 사이는 한 1.4km 정도 되는데 그 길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. 신기하더라고요. 저도 정말 길이 잘 나 있어요. 잘 돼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푹 빠졌다 나오고 푹 빠졌다 나오고 이렇게 하고 뭐 이런 건 줄 알았더니 이런 길을 언제 걸어보겠습니까? 예, 너무 좋아요. 여기가 바닷속이었다라는 게 믿기지가 않네요. 저희 작업하시는 분들 보니까 아, 감태를 키우고 계시는군요.
Catching feelings, but they're sliding through my fingertips.
가로림만을 중심으로 이렇게 형성이 돼 있다고 하는데 생태 자원도 풍부할 것 같긴 해요. 정말로. 세계 5대 갯벌 중 하나랍니다. 5대 갯벌. 5대 갯벌 중 하나가 지금 서산에 있는 겁니다. 예. 우리 아버지가 여기를 데리고 왔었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기억은 나지 않고요. <laughs> 그리고 우리 아버지, 그 다음에 그 위에 할아버지부터 쭉 이제 서산, 네, 서산이 고향이시기도 하고, 고향이죠, 고향. 네.